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제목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오면은 어둠이 물러갑니다. 밤중에는 깜깜하지만은 아침에 날이 새면은 해가 뜨면은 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오시면은 우리가 빛이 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한 것은 떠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줄 믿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섬기는 사람은 다 기억을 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렴이라. 할렐루야. 믿음으로는 영생을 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어서 영생합시다. 할렐루야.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사 이것을 세상에 심판하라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세상을 구원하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구원한다 그랬습니다. 받는 사람만 아는 것입니다. 아, 성령께서 오셨어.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느낌을 받은 사람만 성령님을 아는 거죠. 근데 아, 나는 모르겠어. 모르면 모르는 거예요. 만나봤어야 알지. 주님을 만나봤어야 기도도 하고 주님을 만나봤어야 말을 하지. 그러니 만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사모해야 돼. 너희들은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주님을 모시고 주님 모시니 주님이 일한다. 할렐루야. 주님을 모십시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며. 할렐루야. 주님을 믿으니 심판을 안 받는다. 주님이 다 해결해 준다. 주님, 주님의 그 피로 나를 죄를 사하여 주세요. 그러면 주님이 사하여 준대요. 그러니까 심판 안 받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다 받을 것 없다. 심판을 다 받을 것이 없이 하나님 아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이 다 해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 아들이 어디 가서 막 죄를 지고 뭐를 한다고 그래요. 놈들이 싸가지 없어, 싸가지 없어. 그러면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엄마가 음, 그러니 다시는 하지 마라 이러지. 예수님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의 세상에 왔으니 사람들이 자기를 행위로 악함으로 자기가 악함으로 빛이 와도 모른다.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기 때문에 빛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내 속에 주님이 오시면은 내가 빛 가운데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한대. 아, 악을 행하니까 빛을 미워한대. 근데 악을 행하는 사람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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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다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그 악의 애비가 악이야. 애비가 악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악이라 그 악을 사랑하는 거야. 그런데 선을 사랑하고 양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 예수님 입이 달고 다녀. 주여 주여를 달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 그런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나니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악을 미워하고 미워 미워 악이 선이 있을 땐 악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악은 선을 미워하는 거야. 아, 이게 반대로. 그런데 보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의 땅으로 가서 거기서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풀더라. 세례를 베풀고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고 요한은 자기는 쇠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는데 우리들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아, 내가 흥하고 너는 쇠하라. 이 사람은 그래, 사람은. 그런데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면은 나는 쇠하고 너는 흥하고, 이게 예수의 사랑이야. 예수의 사랑이. 그래서 같이 선으로 협력하고 상대를 더 존중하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상대를 존중해요. 아, 그렇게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않았을 때요. 이때 요한이 옥에 갇히지 않았을 때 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이에 요한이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결정시계에 대하여 변론하디. 왜냐하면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듯이 랍비여 선생님이여, 저 요단강에서 그때 세례를 줬던 그 선생님이 우리보다 지금 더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니 요한이 십칠 절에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시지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은 그렇게 할 수 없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 서로 서로 선을 이루고 서로 이렇게 해라. 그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못 받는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내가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세례를 많이 주고 전도를 많이 해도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요한이 그래. 근데 지금 사람들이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면은 내가 그리스도야 이러겠지? 지금 사람들. 그런데 요한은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사람은 틀립니다. 나보다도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 하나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일. 내 자신의 내가 막 넘들한테 인기 있는 거 그런 거 생각 안 합니다. 하나님의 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뒤에 오시는 그가 그리스도야. 내 뒤에 오시는 그가 하나님 보내신 그야. 나는 그의 증거하러 왔어. 아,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내가 그를 감당할 수도 없어. 신발끈도 내가 잡을 수도 없어. 신발끈을 내가 풀매도 못해. 굉장한 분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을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게 해요? 정말 멋지고 어, 대단하죠. 대단한 거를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후에 머무른대. 아, 아들을 막 비판하고 보고면 자기가 그렇게 하면요 자기 심상이 안 좋아. 그런데 보니까 교회 와서도요 항상 싱글벙글 싱글벙글하고 예수님 몸에 들어왔으니까 싱글벙글 해야 돼. 그런데 짜증내고 보고 하잖아요. 그거 다 예수님이 기록해놔. 야, 너는 왜 그때 당시 내 몸에 와서 이렇게 짜증을 냈냐? 아, 그것도 점수, 점수로 치는 거야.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항상 좋게 해야 돼. 좋게. 좋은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사는 거 요 앞에만 보면 안 돼요. 차후에 저 천국 갈 걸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언젠가 유튜브 봤더니 어떤 처녀가 아파갖고 있는데 엄마를 그렇게 그냥 자기가 마음이 아파. 하, 내가 죽으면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마음을 가지는데 이 딸이 굉장히 마음이 편안한 거야. 편안하고 엄마 나는 죽으면 천국 가. 난 예수를 믿으니까. 엄마를 위로해. 엄마, 엄마를. 그러니까 엄마가 오히려 딸이 위로를 해주니까 엄마가 편한 거야. 이 딸이 그러니까 아 그렇게 하면서 그랬더니 이? 병원에서 뭐 얼마 있다 죽는다 그랬는데 몇 년을 살았다는 거야. 근데 기적으로 사는 거야. 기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속하고 그래. 왜냐면은 왜 내가 하나님 막 그 성가대도 있고 막 했다고 하더라고. 봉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왜 내가 앞으로 마음 걸려 죽게 돼요? 내가 뭐 잘못했어? 이렇게 대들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알고 가는 것이 천국 가는 거니까 이렇게 마음이 편안, 편안하대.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 보고서 야, 맞아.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 맞아, 맞아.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깨달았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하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겠는데, 심판, 심판 이르지 않고 예수님이 이렇게 다 그냥 이렇게 예수의 피로 우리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나니, 여러분은 지금 예수를 믿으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사망했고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생명의 길로 있는 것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 예수님이 나팔 불고 오실 때에 무덤 속에서 거기서 잠자고 있을 때에 일어난다 이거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한테 잔다 그래. 잔다. 우리 죽은 것이 아니라 잔대. 그건 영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일어난대. 예수님 오셔 나팔을 불고 올 때에 무덤에서 일어난다. 하나님 백성 일어난다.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죽어도 살고, 이것이 그 말이야. 죽어도 살고. 이십육 절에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이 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것처럼 아들에게도 생명이 있고, 아들이 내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들어오시니까 나도 생명이 있다. 할렐루야. 생명이 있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생명 있는 자가 없는 자가 틀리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걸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에베소 오 장 칠 절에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어둠에 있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의 빛의 자녀가 됐다. 어둠 속에 전에는 있었지만은 지금은 자녀가 빛 가운데 자녀 됐으니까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야. 빛 가운데 열매를 잇는 사람이야. 여러분은 빛의 열매를 맺어야 돼. 가만히 지나가 보니까요, 제가 옛날에 전도를 많이 했어. 근데 지금 전도 많이 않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좀 찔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목사도 전도해야 되고, 전도사, 강사, 집사, 성도 모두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도해서 열매를 맺어야 돼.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한 행위를 것이요 은밀한 데서 하나님 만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 하는 걸 다 보시고 하나님이 해준다 그런 것입니다. 해주신대. 아, 감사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야. 네, 인도할 거야. 이렇게 믿으세요. 저가 빛 가운데 계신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서 행하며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피, 예수의 피 우리 모두 죄에서 깨끗하게 할 거다. 우리 죄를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한다. 제가 기도할 때 그러죠. 어, 암 환자들 기도할 때 제가 그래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했더니 암이 낫대. 그러니 예수 피가 능력이야. 예수 피가 왜 능력인가 봤더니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그 피 흘린 것을, 사랑의 피를 마귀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사랑의 피. 그래서 어, 원수를 사랑하라. 사랑할 때 그 사랑할 때 마음이 녹아진대요. 원수를 사랑했더니 그 원수가 나는 저거 볼 때마다 꼴보기 싫었는데 쟤가 나를 그렇게 좋아한단 말이야. 와, 왜 그러지? 그러고 이렇게 지켜보니까 아, 그게 예수의 사랑이구나. 아, 나도 예수 믿고 나도 저를 사랑해야 되겠다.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함이 아니요 세상에 구원하려고 함이라. 세상을 구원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너 왜 그래 왜 그래 않는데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용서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몇 번 나한테 사기치고 몇 번 나한테 거짓말했다면은 우리 사람들은요, 쟤 절대 만나지 마, 쟤 거짓말쟁이, 사기쟁이 이러죠. 우리 사람은 그렇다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안 그렇다는 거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예수님은 그래요. 사십팔 절에 나를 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의 마지막 날에 저희를 심판하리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마지막 때 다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우리는 결론 믿어야 돼. 그래서 나는 믿는데 자녀가 안 믿으면은 그 자녀를 아, 저 예수 믿게 해야 돼. 하나님, 제 예수 믿게, 이걸 기도하는 거야. 예, 천국 가게 나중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 예수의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는 것이 요한보다 많음이다. 예수님이 요한한테 세례를 받았는데 아이고 예수님이 더 많이 있대. 사람들이 막 더 따르는 거예요. 능력 행함하니까. 하는 말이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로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준 것이니라. 유대인들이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에 사마리아로 통하여 하겠는지라. 그런데 수리아 그 사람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하고 잘 말을 안 해요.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들고 물동이를 들고 가다가니 구절에 보니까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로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에게 나에게 물 달라고 하냐 물어. 사마리아 사람하고 어, 별로 대화를 안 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한 네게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군지 알았다면은 네가 나보고 이런 말 안 할 거야. 오히려 네가 나보고 생수 달라고 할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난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걸 말한 거예요. 그런데 어 이상하네. 어떻게 지보고 생수를 나보고 내가 내가 물동이 떠서 줘야 되는데 나보고 달라고 네가 오히려 할, 할 거라고지? 무슨 소리지? 영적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을 길러를 수 없고 이 물에는 깊어서 생수를 뜰 수가 없어. 이렇게 줄 수가 없어 이 말이에요. 그런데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은 먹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나의 물은 그 속에서 영생토록 솟아난다. 예수님이 주는 물은 영생 솟아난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배에서 생수가 막 솟아난대. 그런 야, 이 여인이 십구 절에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야. 내가 보니까 앞만 봐도 일반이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 여자가 또 말귀를 알아들었습니다. 우리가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 한마디 하면은 딱 알아듣고 깨달아야 돼. 말귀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알아듣지 않고 그러더라. 히브리 오 장 사 절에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이 불러줘야 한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불러줘야 하겠죠. 그렇죠. 여러분은 하나님 불러주셔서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지 않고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교회를 올 수가 없다겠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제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은 증거가 이러하니라. 요한은 들려내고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고 들려내어 하는 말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 아니야.
아, 요한 멋져. 난 이런 모습이 멋져. 요한이. 정말 요한은 저 천국에 상급이 많을 것 같아. 왜냐면은 아, 당신이 그리스도 같아. 그러면 그래 나 그리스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지금 사람들 보면은 우리 지금 시대 사람들은요 조금만 적으면 자기만 잘났어. 그죠? 자기만 잘났어. 그런데 이는 나는 아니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또 따로 있어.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또 묻디 그러면 무엇이 네가 엘리야냐? 가로되 나는 아니다. 또 엘리야도 아니래. 예, 그랬습니다. 그런 것처럼 나는 외치라 온 사람일 뿐이야. 내 뒤에 오시는 이 그를 위해서 나는 외칠 뿐이야. 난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구 절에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디, 신랑하고 같이 밥 먹고 놀아야지. 신랑 없을 때 금식해야지. 맞는 말이죠. 그러니 신랑이 없을 때 너희들이 금식할 거야. 이게 무슨 소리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났을 때에 그들이 그렇게 금식하고 막 기도할 것이다 이거요. 그때 가서 해야 된다 이거요. 그 뼈가 하나도 꺾어지지 아니하고 한 성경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그 강도들은 뼈를 꺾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뼈 꺾으려고 가보니까 운명하셨어. 그래서 뼈를 안 꺾었어. 그것처럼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혔을 때 뼈를 안 꺾었다. 이 소리. 성경 응하게 하셨다.